백은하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쉽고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배우연구소 소장 백은하입니다. 이번 주에 만나볼 영화는 벤 스틸러 감독, 위노나 라이더, 에단 호크 주연의 1994년도 영화 청춘 스케치입니다. 한국에서 청춘 스케치라는 제목으로 개봉된 이 영화의 원제는 리얼리티 바이츠인데요. 바로 이제 막 리얼리티, 즉 현실이라는 쌉싸름한 인생의 중심부를 깨물어야 하는 다양한 청춘들의 삶을 담아낸 영화죠. 영화 청춘 스케치는 어느 대학 졸업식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졸업생 대표로 연단에 오른 주인공 레이나는 이렇게 거창한 연설을 시작하죠.
For a pair of running shoes. But the question remains, what are we going to do now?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How can we repair all the damage we inherited?
이 문제점들을 어떻게 복구하느냐? 졸업생 여러분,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Fellow graduates, the answer is simple.
그 질문의 답은?
The answer is
그때 레이나는 연설문의 마지막 장이 빠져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발견하게 되죠. 잠시 당황하던 그녀는 결국 포기한 듯이 졸업사를 마무리 짓습니다. 그 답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I don't know.
또 다른 주인공인 친구 트로이의 전화기 자동 음성 메시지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삐 소리가 나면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존재하는 이유를 말하세요. 학교는 졸업했지만 아직 진짜 세상에는 진입하지 못한 청춘 스케치의 친구들. 이들은 여전히 이름과 전화번호를 제외하면 아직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존재의 이유조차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미 틀려먹은 그림이 아니라 아직 여러 형태와 방향으로 스케치 중인 그림입니다. 그리고 영화 청춘 스케치는 아프니까 청춘이라고 말하는 실체 없는 충고보다 이 아픈 청춘을 견뎌낼 확실하고 분명한 비상약을 전달합니다. 레이나와 트로이가 함께 산책하며 나누던 이 영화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그 순간을 통해서 말이죠.
You see, Lainey, this is all we need.
봐봐 레이나, 이게 우리한테 필요한 모든 거야.
A couple of smokes, a cup of coffee,
담배 몇 가치, 커피 한 잔, 약간의 대화, 너와 나, 그리고 단돈 $5.
and a little bit of conversation. You and me and $5.
미완의 청춘들이 여전히 연필과 붓을 놓지 않는 이유는 이 쓰디쓴 상실과 혼란의 시대를 결코 혼자서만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는 서로가 서로에게 보내는 든든한 위로의 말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백은하의 영화관이었습니다.